안녕하십니까. 한유회 KPL 11차 사무실 방송입니다. 어저께 창원에서 열린 행사 잘 갔다 왔고 동대구까지 다 섭렵을 했습니다. 전화상으로는. 그리고 이제 오늘 8시에 그 일본 분들을 만나 뵙기로 해가지고 지금 사무실에서 자료 체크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어저께는 뭐 스님들 만나고 뭐 종교단체 사람들 만나느냐고 넥타이를 메고 아니고 보온에 신경을 안 썼더니 정말 춥더라고요, 어저께는. 그래서 어저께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단단히 무장을 해갖고 와가지고 뭐 별 문제는 없습니다. 뭐 밤사이에 온도가 진짜 엄청 떨어졌더라고요. 물론 이제 뭐 겨울이니까 추운 건 당연한 거고, 저는 뭐 겨울에 따뜻하리라는 생각은 안 합니다. 뭐 이 정도 추위쯤이야. 뭐 우리 어렸을 때는 뭐 보온이라고 봐요. 뭐 카시미르는 뭐 토끼털 뭐 이런 거밖에 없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오리털 파카 이렇게 단단한 것도 있고, 뭐 보온이 뭐 기가 막히게 되니까 뭐 이까짓 건 별거 아니고, 하여간 우리 KPL 식구들은 건강에 신경 많이 쓰십시오. 자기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더라고요. 제가 직접 경험자이기 때문에 저는 젊었을 때부터 죽음을 3번이나 경험을 했습니다. 죽을 고비를 넘겼다는 거죠. 중환자실에서. 그래서 맨 마지막에 지금 뇌까지 해가지고 이제 뇌경색이 마지막인데, 이제는 이제 저 이상은 병 걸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세브란스 병원을 아예 지정병원으로 해가지고 3개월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씩 3개월, 6개월 해가지고 철두철미하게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 몸에 대해서. 조금만 이상이 있으면 바로 치료 들어가고 모든 걸 스톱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먼저 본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뭐 지금 60이니까 70, 80, 90, 90, 30년은 뭐 까딱없이 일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근데 막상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대학교 24살에 졸업하고 25세 결혼하고 그리고 이제 직장생활 하다가 사업한 게 이제 30대 초반 그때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30년을 사업을 했죠. 했는데 뭐 좌충우돌 막 경험도 없이 막 덤벼가지고 좀 정리정돈이 안 된 상황이 있죠. 청춘이니까 막 부딪히고 깨지고 뭐 사기도 치고 사기도 당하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청춘이니까 그렇게 가능했더라고요. 근데 앞으로 남은 생은 그때 30살 때가 지금이거든요. 근데 지금 뭐 경륜도 있지, 뭐 지금 말 그대로 지적재산권도 3개나 갖고 있지, 향후 한두 개 더 낼 거지. 그리고 이제 해외 진출도 지금 가능하게끔 딱 만들어 놨고, 국내도 마찬가지고, 사실 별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리고 경험도 더 누적이 돼 있고, 그러면 젊었을 때 1년이 지금은 한 달밖에 안 돼요. 젊었을 때는 부딪혀서 알았지만은 지금은 안 부딪히고도 아니까. 그래서 자만은 금물이고 건강에만 신경을 지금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스크 쓰고 색안경 끼고 방송을 진행하는 거는 처음에 방송 진행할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자가 1000명이 안 넘으면은 마스크하고 안경은 벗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무서워서 뭐 이런 건 없고요. 일단은 자꾸 일단은 얘기를 제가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말도 사실은 이제 없애버려야 되겠죠. 하여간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번 주에 아마 상의를 할 겁니다. 어저께 행사 갔다 왔으니까 상의를 해서 이제 아이들 사주 보고 그 궁합관계 보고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일산 마두 사무실을 여기서 계속 사용할 건지 아니면 다른 사무실로 이동을 할 건지 오늘 결정을 할 겁니다, 제가. 만약에 이제 결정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오는 분들이 있어요. 어저께도 만났는데 무속인들이 한 두세 팀이 따라올 겁니다. 와서 궁합사주 제가 보지를 못하니까 그분들이 할 거고, 또 스님들이 좀 도움을 많이 줄 것 같고, 갖고가 아니라 도움을 줘야 될 겁니다. 아마 그분들도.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12월 말까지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두 분 정도가 합류가 될 겁니다, 여기에. 그리고 12월 말 전에, 그러니까 26일에서 29일 사이에 한번 이제 전체 회식을 한번 할 생각입니다. 저는 돈이 있든 없든 간에 끝까지 점심밥 함께 먹는 거니까 해서 서로 얼굴들을 익히고 이제 내년도에 그 영업 성과를 보기 위해서 서로 얼굴들을 알고 정보들을 공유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내년에는 제가 상당히 운이 좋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거 미신은 안 믿지만은 올해 영업을 너무 많이 해놨기 때문에 올해 이제 뿌린 뭐 찌라시나 뭐 팜플렛이나 사업 설명회 같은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요번 주에, 돌아오는 주가 아니라 요번 주에 대한노인회 회장을 한번 뵙고, 만약에 그분이 바쁘다는 핑계로 이 차일피일 미루면은 안 볼 생각입니다. 그런 사람들. 뭐 같이 가자고 하는데 나중에 울고 짜고 해서 소용없습니다. 저는 뭐 그 정도는 자신이 있으니까 나이 먹고 거지같이 사는 거는 그 사람도 복이 있고, 그 다른 사람 또 있어요. 한 두세 사람 되는데 그렇게 살다 뒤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별 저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저하고 저랑 같이 저를 믿고 따라오는 몇 분들, 김 선생, 민고, 그리고 뭐 안회장, 그리고 김원정, 안기정 씨, 그리고 안주현이, 그 정도는 내가 챙기죠. 그 경천 스님, 그 정도는 내가 챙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 사람들은 뭐 굳이 뭐 따라오면 따라오는 거고 말면 마는 거지, 자기들 욕심 때문에 따라오는 거니까 싫으면 말랑께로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뭐 겨울에 견딜만 하다 뭐 좀 뉴스에도 나오는데, 이 정도 갖고 뭐 걱정입니까? 걱정 안 합니다, 저는. 그리고 사업하는 놈이 뭐 추우나 여름이나 상관없어요. 그냥 좌충우돌 막 부딪히고, 젊었을 때는 그랬는데 지금 나이 먹으니까 못하는데, 지금도 전 가능하다고 봐요. 그래서 오늘 만나는 분들 만나서 뭐 일본 진출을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는 저도 아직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2023년도 12월 17일 오전 6시 55분이네요. 지금 시간이.
그러니까 사무실 와가지고 물론 좀 많이 춥습니다. 추워도 뭐 이 정도 추위쯤이야 하고 내일 아침에는 더 춥다고 뉴스에 나오네요. 지금 유골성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생로병사에서 이 죽음을 책임지는 저희들 같은 경우는 무궁무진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사업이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죽음을 다 맞닥뜨리는 거, 사람뿐이 아니라 짐승도 그렇고 다 죽습니다. 죽고 다시 태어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근데 저희는 다시 태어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골 성형을 통해서. 그래서 이걸 기본 베이스로 하고 오늘 얘기가 잘 되면은 삼성하고도 짬낼 생각입니다. 지금 뭐 이렇게 막연하다 그러는데 뭐 전 막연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요 주식회사 캐링 코리아하고 힘을 합치면은 얘네가 파주 공장은 LG가 있고 저 천안 공장은 삼성 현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가 좀 잘 되면은 삼성 현대 아니면은 LG 세 군데랑 한번 좀 사업 제안을 출하해 볼 생각입니다. 오늘 한 분이 설명을 들으러 오고 있는데 일본 분이에요. 그분은. 제가 아시는 분 아니에요. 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제 사업 설명을 하고 일본국에 자기는 일본 사람들은 신정을 쉬니까 신정을 보내니까 신정 연휴가 17일인가 그럴 겁니다. 그 사람들이. 그러면 1월 한 7, 8, 8, 8, 9일쯤 될 건데 그때 본사 회장한테 오늘 설명한 거를 자기가 보고하고 뭐 이제 정리를 하겠죠. 하고 저한테 제안이 들어오는 건 한 1월 중순께 제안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이쪽하고 연결이 되면은 그 자산이 상당히 많은 회사니까 저는 그 사실은 뭐 걱정, 이 사람들 돈을 원하는 게 아니라 죽는 날까지도 같이 갈 수가 있으니까 캐림 재팬하고는 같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수출입을 하는 팀들이고, 근데 이 사람들이 불안불안한 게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IT 산업은 한계가 있는 거라고 그냥 누누이 얘기했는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근시안적으로 눈앞에 있는 이익만 쫓고 다니는데, 원래 인간의 궁극적인 목표는 생로병사 중에서 그러니까 영생불사라고 옛날 진시황 때부터 그랬습니다. 그거는 안 죽는 거를 사람들은 원해요. 근데 안 죽을 수가 있나요? 그런데 죽는 대신 다시 탄생을 한다 그러면은 그 미래는 엄청난 거예요. 그게 바로 BT, 바이오 테크놀로지 사업입니다.
그래서 그 사업에 제가 특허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특허가 한두 개도 아니고 세 개나 갖고 있어요. 이번에 또 특허 내면 네 개째예요. 그래서 처음에 특허 내기가 힘들지 개인은. 근데 지금 특허청에 제 이름 석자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제가 특허 등록을 하면 보통 처음에는 한 3년 걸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한 1년 안팎으로 나와요, 특허가. 그러니까 엄청 빨라진 거죠. 그리고 특허청에서도 제 이름 석자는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 거고 컴퓨터가 기억을 하겠죠. 그래서 특허도 내고 일본 친구들한테도 얘기해가지고 일본국에도 특허 출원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공동 특허를 뭐 현대, 삼성, LG하고 같이 내가지고 같이 진행을 하든가, 그건 주식 배분이 되겠죠. 주식 배분이 되면 지금 금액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틀려집니다. 근데 저는 그 누누이 얘기하지만 돈보다는 일이 재밌어서 하는 거니까. 그리고 젊은 친구들이 지금 제가 30년, 향후 30년은 재밌어질 거라는 게, 지금 제가 나이 먹고 나이가 지금 많은 나이는 아닌데도 확실히 젊을 때 팍팍 돌아가던 머리하고 몸 움직임이 둔해진 건 맞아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보강이 좀 한 최소한 10명 정도는 보강이 될 것 같습니다. 되면은 이제 저희 손발이 돼주는 거고 저희 머리가 되고 돼주는 거니까 그 친구들을 활용해서 뭐 새로운 일을 벌리는 거기보다는 지금 하는 일을 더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끔 정리정돈을 제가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도 제가 한 두세 사람은 더 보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강이 끝났으니까. 그리고 제가 지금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어저께도 오면서 통화를 했어요. 지금 이거 지점 등기나 영업소 같은 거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사람이 보강되고 이 일본 분들하고 동업계약서가 작성이 되는 순간은 저는 얘기 안 합니다. 그 사람들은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분명히 얘기하지만 이게 이 친구들은 현대나 삼성 같은 경우가 상장회사 맞죠? 우리나라 굴지의 재벌 회사입니다. 그런 회사랑 저희가 손을 잡기 시작하면은 당신들은 필요가 없거든. 뭐 찌질하게 지금 내가 그랬지 않습니까? 2천만 원, 5천만 원 갖고 지점 등기를 내주겠다고. 그거 해야 돼요. 그러니까 쇠뻑이 웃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 많이 보면서 안 되는 줄 알면서 뭘 주식에 몸담고 있습니까? 뭐 카카오톡 주식이 뭐 2,000원까지 떨어져 쭉 오르고 있다?
아이, 다 쇼하는 겁니다. 돈 갖고 움직이는 사람들한테는 못 이겨요. 당신들이 무슨 돈이 있어, 개뿔이라. 주식 한 몇백 주 갖고 몇천만 원 갖고 그거밖에 더 있습니까? 그 사람들은 몇천억, 몇 조 단위로 움직이는 사람인데 참 그래서 한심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기술력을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조민이나 조국이 딸내미처럼 그렇게 사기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 후배놈 같은 경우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못하더라고. 무슨 누가 다 거짓말인데. 알아보긴 뭘 알아봅니까? 하나도 알아보지도 않고 이 그따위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이제 박상문 씨, 상문 형이죠. 저는 굉장히 끈끈하게 그 형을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이상하게 오해를 하시더라고, 그분은. 오해하시고 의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양반하고도 손을 잡으려고 몇 번을 했는데도 그거는 뭐 가오. 지금 나이가 좀 있으면 70입니다. 그 사람도. 이제 끝났어요. 그런 식으로 머리 안 쓰고 주먹 갖고 무슨 세상을 삽니까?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지적재산권 이 재산이 엄청난 겁니다, 이게. 그 노후 대책으로는 이 이상 가는 게 없어요. 무슨 주식이었지. 뒷분이나 다 50대, 60대 돼가지고 무슨 주식, 젊었을 때 해놓은 애들도 팍팍 떨어지는 게 주식인데, 나이 먹을수록 이쪽에 투자를 해가지고 이쪽을 우리가 키우는 걸 보면서 즐거워하고 희노애락을 느껴야지. 아, 나 이게 그래서 답답한 게 많아. 하여간 한국에 거지같이 사는 애들 보면 꼭 그렇더라고요. 어렸을 때에도 봤고, 제 아버님 때도 봤고, 하여간 제 주변에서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KPL, 그 한유회가 운영하는 KPL은 여기에 지점을 저는 목표를 400개를 잡고 있다고 어저께도 말씀드렸어요. 400개가 채워지기 내년부터 많이 하기 시작하는데 400개 채우기 전에 빨리 거기 한 개라도 꽤 차고 나가세요. 그러면 당신들은 행복한 겁니다. 그게. 그리고 제가 1월 한 중순께는 이제 일본 팀들하고 이제 완전히 합의가 끝날 것 같아서, 그때는 또 상황이 틀려지니까 그때 저는 이제 이 녹화 방송이라는 게 하다 보니까 이거 별거 아니더라고. 생방송으로 진행을 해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합류가 되는 12월 말까지 한 보름도 안 넘었죠. 해가지고 한번 공동 방송을 해보고 녹화로 해보고 1월부터 생방을 진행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사무실에 손님이 8시까지 오기로 해가지고 일단 준비를 제가 할 말을 적어서 하나씩 하나씩 시도하다가 봐야죠. 그분들이 어떤 제안을 할지 저도 몰라요. 전화가 와서 전화상으로는 얘기했는데 일단 오시고 나서 이제 결정을 하겠죠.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12월 17일 오전 방송이었습니다. 이상.